자, 요거 이제 결론을 부정해 봅시다. 결론을 부정하면 A가 0이 아니거나 A가 0이 아니거나 또는 B가 0이 아니라 하자. 자, 첫 번째는 A가 0이 아닌 경우에요. A가 0이 아니에요. A가 0이 아니라면 A제곱은 무조건 0보다 크죠. 그리고 B제곱은 0이 될 수도 있으니까 B가 0이라는 말은 없으니까 B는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렇다는 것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얘는 0보다 크고 얘도 0보다 크죠. 0이 될 수는 없죠. 0보다 무조건 크는 거죠. 0보다 무조건 크죠. 0보다 무조건 크죠. 얘가 A제곱이 0보다 크니까 얘가 0이 될지라도 얘가 0보다 크니까 그러니까 얘는 가정의 모순이죠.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0인 것의 모순이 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이번에는 B제곱이 0이 아니라고 합시다. 그럼 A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고요. B는 0보다 무조건 크죠. B제곱은 0이 아니니까 무조건 크죠. 그러면은 두 개를 더해보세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보다 무조건 크죠. 얘도 뭐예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의 모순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세 번째는 뭐 A제곱이 0이 아니고 B제곱이 0이 아니라면 당연히 0이 아니라면 A제곱은 0보다 크고 B도 0, A제곱도 0보다 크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도 0보다 커서 얘도 뭐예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0인 것에 얘는 무조건 0보다 크다고 했죠. 0이 될 수 없죠. 여기 가정에서 0이라고 했으니까 요거의 모순이죠. 0보다 크다고 했잖아요. 얘는 0이라고 했고, 그러니까 다르잖아요. 그러므로 가정의 모순이 되므로 이 세 가지 경우가 다 모순이 되므로 증명이 된 거죠. 가정의 모순을 보여준 것입니다. 요런 경우, 요런 경우, 이렇게 되는 경우, 요 세 가지로 나눠서 풀어봤어요.